안녕하세요. 방송반 김예현입니다. 저는 지금 탄탄마을 벽화 그리기 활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삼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들이 아름다운 우리 마을을 위해 벽화를 그리고 있는데요. 친구들을 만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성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이시우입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장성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김윤호입니다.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있으세요?
탄탄마을 벽화 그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에 참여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땀도 나면서 그림도 그리고, 어, 좀 미술, 미술 능력 향상도 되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우리 마을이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을지 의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에 대한 관광도시를 좀 더 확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산, 저희 지역은 산이 많으니까 그걸 관광도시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일 반 원상윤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최준환입니다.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탄탄마을 벽화 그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에 참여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원래 여기가 칙칙했었는데 밝아지니 기분이 좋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우리 마을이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을지 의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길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어린이들이 주말 때, 우리가 주말에 놀 때 차들만 다니고 우리에겐 너무 위험해서 길을 만들, 어린이들을 위한 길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탄탄마을 벽화 그리기 인터뷰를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탄탄마을 벽화 그리기 활동 현장에서 친구들을 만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장성초등학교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 마을의 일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도시재생 사업에 우리의 의견이 반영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금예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